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행복 비타민 노래 강사 서미경 인사드립니다. 어머니, 아버님, 이쁜 계절 기분 좋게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우리 검단노인복지관 노래교실 제7강으로 함께합니다. 네, 오늘 7강 제가 준비한 곡은요, 윤정아 가수님의 언제 벌써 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언제 벌써 어떻게 됐다고요? 무슨 의미가 들어있겠죠, 그렇죠? 자, 내 나이 언제 이렇게 먹었나 뭐 이런 뜻인가? 아무튼 내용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다. 노랫말 보실게요. 제목은 언제 벌써. 모든 걸 생략하고 그냥 언제 벌써라고만 지었습니다. 자, 1절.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좋네요. 그쵸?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모두 공감, 공감. 그쵸? 공감하시죠? 저도 공감해요. <laughs> 자, 2절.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어떻더라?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해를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그리고 이제 반복 됩니다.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그래도 뭐 어머님들, 아버님들 뭐 완전 공감하시죠. 나이 들면 왠지 세상이 다 끝났을 것 같고 그런 기분 들으실 것 같긴 해요. 그렇지만 나이 들면 드는 대로 또 다른 편안하고 좋은 인생이 있다는 거. 참 다행이고 괜찮다. 그쵸? 나이 들어봐도 좋다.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공감하시면 박수 한번 함성과 함께 한번 질러보시기 바랍니다. 박수 함성! 놀라셨어요? <laughs> 자, 묻지 마세요. 내 나이가 어때서. 이런 노래들과 의미가 좀 일맥상통하는 그런 노래죠. 네, 2017년 7월에 발표된 곡이고요. 윤정아 노래구 성귀순이라는 분이 작사 작곡을 하셨습니다.
장르는 트로트입니다. 트로트 리듬이 어떻게 될까요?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짜, 이게 트로트 리듬이죠. 쿵이 주고 짝에 땡기고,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짜, 이렇게 노래를 표현해 주시면 맛이 날 겁니다. 자, 잘 꺾으시고 맛스럽게 한번 불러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지금 이 나이가 어떻다고 그랬어요? 제일 좋다고 하셨잖아요. 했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일 좋은 이 나이 그래도 참 좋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언제 벌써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언제 벌써 출발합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 노래 같아. 제 노래도 되고요. 템포가 조금 느리긴 하지만 즐겁게 불러보세요. 에이. 이쁜 얼굴 하시고. 헤이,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여기까지 와도 좋다. 박수! 에이! 자, 2절 준비하시고요. 하나, 둘, 셋, 넷. 헤이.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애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살기 팍팍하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네, 어머님 아버님 언제 벌써 함께 보시니까 편안하고 흥도 좀 있고 좋으셨죠? 네, 오늘 제 7강은 윤장아 가수님의 언제 벌써로 함께 해봤습니다. 네, 건강하게 지금 환절기잖아요. 잘 지내시고 다음 강에서 또 반갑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님 아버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노래강사 서미경이었습니다.